안녕하세요. 미국간호사 김미연입니다. 오늘은 응급 영상 촬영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저에게 질문 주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서 일일이 다 답을 못 드리는 부분이 좀 아쉽고, 어, 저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그 점을 어, 참고해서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혹시라도 제가 일일이 개인적으로 답은 드리지 못해도 이렇게 영상 촬영하고 대화 나누는 중에 중간중간 그런 내용을 포함하고 있으니까 보시면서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희망사항을 갖게 됩니다. 오늘은 토요일 오후 시간이고요. 어, 하늘이 굉장히 맑고 예뻐요. 그래서 잠깐 하늘을 한번 볼까 봐요. 지금 이, 이 아, 눈이 너무 부시겠네요. <laughs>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이곳은 저희 집 앞 마당이고요. 음, grocery 쇼핑을 하러 갔다가 지갑을 가져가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고 되돌아와서 집에 들어가지 않고 그냥 집 앞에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어요. 해가 지는 방향이 이쪽이라 약간 얼굴이 그늘이 들기는 하는데 이렇게 하면 좀 나을까? 아, 미리 고민을 좀 해볼 걸. <laughs> 죄송합니다. 네. 여러분 어떤 주말을 보내고 계신가요? 아마 열심히 엔클렉스 준비를 하는 분도 계시고, 국시가 끝나고 난 이후에 결과 발표에 따라서 울고 웃는 분들도 계실 테고, 웃는 분들이 현저히 더 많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또 취업이나 어떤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을 텐데, 오늘은 신규 간호사로서 한국에서 근무를 하다가 임상 기간을 적어도 일, 이 년은 일을 해야 임상을 했다고 이야기할 수가, 경력으로 쓸 만큼의 임상을 했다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데, 그 부분이 충족이 되지 못해서 내 자신이 너무 초라해 보인다고 해야 될까? 좀 그런 고민을 가지고 계신 분의 이야기를, 질문에 답을 드리고 또 응원을 좀 드리고자 영상을 촬영하고 있어요. 사실 이 여-, 이메일을 받고 나서, 그분의 이메일을 받고 나서 제가 어제 밤을, 밤에 잠을 좀 설쳤거든요. 왜냐하면 임상에서 버티지 못하, 못했다고 해서 그 사람이 어딘가 크게 하자가 있고 인간적으로 어딘가 부족해서 마치 그 고된 경험을 버텨내지 못한 것처럼 여겨지기가 십상인데 사실 그렇지 않아요. 그건 주어진 환경에서 자신을 잘 요리시켜 줄 수 있는 여건들이 형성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쉽게 얘기하면 한국에서 신규 간호사를 채용했을 때 그 신규 간호사가 충분히 마음의 여유를 갖고 실무적인 역량을 쌓아서 혼자 필드에 나가서 독립할 때까지의 준비 자체를 시켜주는 부분이 아무래도 시스템이 탄탄하게 갖춰져 있지는 않기 때문에 신규 간호사 스스로가 겪어내고 버텨내야 되는 것으로 이렇게 초점이 맞춰진다고 해야 되나? 더 무게가 실리기 때문에 아마 그런 고민들이 더 많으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저는 이 이야기를 꼭 해드리고 싶어요. It's not your fault. 당신 잘못이 아니에요. 한국에서 신규 간호사로 저도 근무를 해보았고 많은 선생님들이 앞으로도 하실 거고 또 하고 계시고 이미 지나온 분들도 계시지만 아무도 신규 시절이 그립다는 이야기를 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있으신가요? 아, 신규 때 그래도 이래서 좋았지 하는 부분 정말 드물거든요. 나 스스로 이미 알고 있죠. 내가 신규 간호사로서 모르는 부분이 너무 많고 부족한 부분이 너무 많아서 배워야 되는 게 정말 무궁무진한데, 아는 게 얼마 있나 싶을 정도로 무궁무진한데 아무도 내가 그 앎의 관-, 단계를 하나하나 차곡차곡 거쳐가기까지 기다려주는 사람이 없고 도움을 주는 사람이 없다는 생각이 들면 신규 간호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그 시간이 버티기 힘든 시간으로 느껴지지 않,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랬거든요. 그래서 임상을 버텨내지 못했다는 부분에 대해서 너무 크게 자책하실 필요 없고, 어, 한국에서 근무를 계속 하셔서 경력을 일, 이 년 정도 쌓고 미국에 오시는 방, 오는 방향으로 그 방법을 찾아보시면 좋겠지만, 만약에 그게 여건상 안 된다, 혹은 경제적으로 좀, 좀 여유가 돼서 미국에 가서 뭐 일 년 정도 버티면서 이렇게 뭔가, 어, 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 상황이 된다고 하면, 요즘에는 에이전시들도 너무 잘 돼 있잖아요. 취업도 잘 알선해주고, 물론 경력 얼마라는 조건이 붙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도 에이전시를 통해서 온 경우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만 잘 알아보시면 자신에게 맞는 방법이 조금은 불이익을 감수하더라도 분명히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다만 자신이 정말 경력이 많고 모든 것이 다 준비되었다고 했을 때 내가 이만큼 준비되었으니까 나, 나는 꽃길만 걸을 거야 하는 마음으로 미국에 오시면 굉장히 힘들 거라는 점. 아무리 꿈에 그리던 병원에 처음 입사를 한다 해도 힘들 거예요. 쉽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한국에서 막 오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한국적인 사고방식 또 한국적인 스타일이 더 편리하고 편안한 상태인데 미국은 한국과 굉장히 큰 차이가 있죠. 특히 제가 몇 번 말씀드렸던 그 속도 부분에서 굉장히 느려요. 관공서에서 일처리 하나 해주는데도 정말 숨 넘어가게 느리고 재촉전화, 재촉 편지를 몇 번씩 보내야 될 정도로 느리고, 요즘 같은 경우는 영주권 수속이 간호사 같은 경우는 그래도 꾸준히 열심히 빨리 되는 편이지만 간호사를 제외한 에이치원비 비자라던가 영주권을 스폰서 받고 어, 그 절차를 밟아가는 과정들이 비간호 분야 같은 경우는 굉장히 느린 상태거든요. 불과 이, 삼 년 전만 해도 일 년이면 모든 게 다 해결이 되는 상황이었는데 지금은 정치적인 어떤 상황이 바뀌었기 때문에 어, 예전 같지는 않은 부분이 있어요. 간호사가 아닌 부분 같은 경우는. 그렇지만 방법이 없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마음을 가-, 목표를 가지고 계시다면 분명히 방법은 있고요. 많은 에이전시들이 보-, 보통 뉴욕 쪽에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캘리포니아로 에이전시 통해서 왔다는 얘기를 들은 적은 좀 별로 없거든요. 없는 것 같아요. 보통 동부로 갔다가 거기서 자리를 잡고 신분 문제나 어떤 거주 부분을 다 해결한 이후에 다른 주로 이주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 이주도 또 쉽지 않은 게 이미 그 지역을 잘 알게 됐고 그 주가 친숙하고 간호사 면허증도 그 주 소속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다른 주로 면허증 이전 등록한다던가 하는 부분, 또 가족 단위로 이민을 계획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아이들 학교 문제, 또 배우자의 직업 문제 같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다른 주로 이주하는 게 쉽지는, 쉽게 결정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그래도 방법이 없는 건 아니니까 찾아보시면 돼요. 속도가 느리다는 말씀 아까 드렸는데 그래서 장점도 있어요. 이게 약간 양날의 칼의 양날 같은 그런 부분인데 속도가 느려서 숨 넘어가고 힘들고 기다리는 게 지치고 괴로운 부분도 있지만 신규 간호사나 처음 간호사로 와서 병원에 취업했을 때 받게 되는 오리엔테이션 기간을 생각해 보면 그 느린 속도의 큰 장점도 되어주거든요. 예를 들어서 한국 같은 경우는 빨리빨리 한 이 주, 한 달 정도 병원 임상에 노출이 되고 나면 이제는 너 스스로 독립해야 될 때다 하고 이렇게 조금 어느 정도 여겨지는 분위기가 있는, 있다고 하면, 미국 같은 경우는 신규 간호사에게 주어지는 오리엔테이션 기간, 일 대일 멘토랑 같이 preceptorship이라는 개념으로 교육을 받고 임상 실무를 익히기까지 주어지는 시간이 적게는 이, 삼 개월에서 많게는 육 개월까지도 있거든요. 그런 기간을 살펴볼 때 기간의 퀄리티도 굉장히 달라요. 사람들이 전반적으로 배움이나 익숙해짐이 느리기 때문에 그렇게 오랜 시간을 주어야만 미국 간호사들은 적응을 해요. 근데 한국 간호사들은 같은 기간이 주어졌을 때 미국 간호사들보다 훨씬 더 빨리, 훨씬 더 많이, 훨씬 더 수월하게 적응해 가는 모습을 보고요. 또 다만 한국 간호사뿐만 아니라 외국에서 온, 아프리카에서 온 간호사들, 아시아권에서 온 간호사들 이렇게 많이 보거든요. 확실히 미국 간호사들보다 훨씬 더 적응력이 뛰어난 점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기 때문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한국 간호사로서 가지고 있는, 또 한국인으로서 가지고 있는 굉장히 큰 장점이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보통 상황을 보다 보면 안 좋은 부분만 걱정을 하게 되는데 좋은 부분도 분명히 가지고 있다는 거. 임상에 처음 신규 간호사로 오리엔테이션을 받는 기간 동안, 또 학생으로서 간호학과를 다니는 동안 실습지에서 겪게 되는 실습 기간에 이행하게 되는 간호 업무의 정도도 굉장히 차이가 있기 때문에 임상에 처음 나왔을 때 간호사에게 기대되는 역량도 차이는 있어요. 한국 같은 경우는 저의, 물론 십수년이 지난 이야기지만 저의 간호사로서 실습 상황이 어땠는지를 생각해 보면 전 정말 투명인간과 병풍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었고, 인사해도 선생님들이 받아주실 시간이 없어요. 돌아서서 내가 돌봐야 되는 간호사 환자분들이 너무 많고, 윗 선배들과 아래 후배들과 중간에 낀 선생님들은 또 아우르셔야 되고, 또 매니저급이나 정말 위에 계신 분들은 또 아래에 있는 간호사들 관리해야 되고, 관리해야 되는 수도 어마어마하고 해야 되는 일도 너무 많고, 그래서 개개인적인 individual한 어프로치는 굉장히 쉽지 않은 게 현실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학생 간호사가 실습지에 나가면, 지금 제가 실습지도 하는 경우에는 저, 제 혼자, 저 한 사람이 네 명에서 다섯 명 정도의 학생들과 함께 매일 한 환자를 정해서 투약을 오전부터 실습지에 머무는 시간까지 전반적인 투약과 charting 기록을 다 하기 때문에 한 학기만 지나고 나도 이미 십육 주를 반복한 상황이라 그 병원의 시스템이나 구조, 물품이 어디 있는지와 같은 아주 중요하고 타임 매니지먼트 하는데 굉장히 crucial한 부분을 많이 익숙하게 되기 때문에 실습지였던 병원에 취업을 하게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또 그게 장점이고요. 또 신규 간호사가 돼서 필드에 나왔을 때 취업한 병원에서 신규 간호사에게 오리엔테이션 기간이라고 주어지는 기간도 굉장히 길고요. 그 기간 동안 일 대일로 짝지어져서 preceptorship이 끝날 때까지 책임지고 그 간호사를 돌볼 수 있게끔 상황이 주어지기 때문에 어떤 preceptor를 만나느냐도 굉장히 중요하고 또 그 기간에 어떤 환자에게 노출이 되느냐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한국은 왜 그런 환경을 갖지 못하느냐고 말할 수 없는 것이 시스템이 다르고 환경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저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만 한국의 신규 간호사 채용과 트레이닝 부분에서는 한국 실정에 현실에 최적화된 정말 많은 수의 간호, 신규 간호사들을 잘 트레이닝 시킬 수 있는 그 특수한 방법을 한국 간호 관리자분들이 발견해 내시는 안목이 꼭 있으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간호사들이 살아남아야지 이렇게 입학 정원을 늘리는 것으로 간호사의 수를 늘리는 것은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라는 거죠. 굉장히 안타까웠어요. 그 기사를 접했을 때 어, 마치 글쎄요, 표현이 좀 과격하고 어떤 분들은 좀 거슬리실 수도 있겠지만 그 정원을 늘린다는 기사를 봤을 때 전 개인적으로 마치 쓰고 버리는 물건을 만들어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그 정, 정, 적적감, 그 안타까움을 감출 수가 없었던 그런 기억이 나요. 그래, 그런 마음이었어요. 따라서 요는 신규 간호사로 일하는 것이 쉽지 않다, 힘들다, 버텨내지 못했다 하는 부분에 크게 자괴감을 갖거나 자기 스스로를 너무 난 loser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실 필요는 없어요. 어, 여러분을 준비시켜 줄 만한 시스템이 갖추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 버텨낼 수 없었던 것이지, 시스템이 만약 미국처럼 갖추어져 있었다고 하면 실패 확률이 훨씬 줄지 않았을까 하는 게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어떤 것을 추후에 공, 공헌, 포지티브하게 기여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거든요. 뭐 어쨌든 많은 분들이 미국 간호사를 생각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근무 환경과 경제적인 부분인데요. 음, 영주권을 보통 스폰서를 받으면서 미국에 취업하시는 분들이 요즘 추세로는 대부분이신 것 같고, 에이전시를 그야말로 끼고 온다고 하죠. 에이전시 스폰서를 받아서 오는 경우도 있는데, 말씀드렸던 조금의 불이익, 예를 들면 내가 원하는 병원이 아니라던가 살고 싶은 지역이 아니다라던가 원하는 급여가 아니라고 할지라도 조금은 불이익을 감수하면서 버텨내고 영주권을 손에 쥐면 그때부터는 정말 끈 떨어진 연처럼 어디로 날아가셔도 누구도 아무도 뭐라고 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조금 비터, 좀 쓴 한 부, 쓴 부분은 있지만 그래도 그 부분을 잘 swallow 하시고 잘 버텨내시는 부분도 필요해요. 그건 한국에서 신규 간호사랑 살아남는 것과는 조금 다른 차원의 생존, 서바이벌이 될 거예요. 그렇지만 꿈과 목표가 있으시다면 반드시 그 꿈을 이루실 날이 올 거라는 것은 저는 추호도 의심치가, 의심치 않습니다. 경제적인 부분까지 아울러 보려고 했는데 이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오늘은 그 신규 간호사로서 버텨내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으로 마무리를 하겠고요. 아마 다음 영상에서는 간호사로서의 수입, 그리고 미국에서의 생활비, 어느 정도의 삶을 영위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좀 더 현실적으로 현실감 있게 다뤄볼 생각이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아마 저의 수입이나 저의 지출적인 부분을 오픈해야 되는 상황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어, 처음부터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제가 영상을 촬영하는 이유는 정보를 공유하고 그래서 제가 겪은 실수를 누군가는 거울로 삼아서 조금 그 실수를 피해가고 줄이시기를 바라는 마음에 영상을 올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제 의도를 알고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제가 여러분들의 인생을 다 마음 같아서는 살아드리고 싶은 그런 엄마 같은 마음도 사실 들지 않는 것은 아닌데 현실적으로 그럴 수 없으니까 이렇게 항상 영상으로 어, 찾아뵙는데 쉽지 않은 환경에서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간호인으로 살고 계시는 많은 분들께 늘 존경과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거, 저는 그렇게 하지 못했기 때문에, 버텨내지 못했기 때문에 포기한 사람으로서, 버텨내지 못한 사람으로서 버텨내신 분들에 대한 존경과 감사가 항상 있다는 거. 왜냐하면 언젠가는 우리 모두 환자가 되는 그 날이 올 텐데요. 그때 간호사들의 발 동동 구르고 내가 정말 통증이 있어서 pain medication을 지금 먹고 싶은데, 받고 싶은데 간호사가 너무 바빠서 일, 이 분 만에 받을 수 있는 것을 오 분, 십 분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 되지 않을 수 있도록, 특히 저는 그 윗선이라는 것의 정의를 잘 알지 못하지만 특히 위에 계신 분들의 힘을 더 많이 써주셨으면 좋겠다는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네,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지금 계신 그곳에서 빅파이브가 아니어도 어차피 미국 사람들 몰라요. 빅파이브가 뭔지, 어디가 대형 병원이고 어디가 준종합인지 어차피 모르거든요. 그리고 병상수 큰 병원도 있고 작은 병원도 있기 때문에 미국 간호사를 꿈꾸시는 분이라면 조금은 병원의 name value, 그리고 나의 급여, 또 졸업한 학교, 출신 학교가 주는 그 학교의 이름이 주는 파워, 조금은 한, 한켠으로 미뤄두시고 지금 내가 내 역량을 키워가는 것, 또 내가 꿈을 가지고 계속 그 꿈을 향해서 정진해가는 것에 더 포커스를 맞추도록 자기 자신을 계속 잘 다듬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 그런 응원을 보내고 싶고요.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의 꿈을 응원하면서 그 힘과 에너지와 긍정 파워를 담아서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꿈을 응원합니다. 힘내세요. 울 것 같아요. 그만할게요. <laughs> 안녕.